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이승일 군포시 신임 부시장이 지난 2일 주요 사업 현장 8곳을 현장 방문했습니다. 이승일 군포시 신임 부시장이 지난 2일 주요 사업 현장 8개소를 방문해 사업 진척 상황을 살폈습니다. 이 시장은 당정동 공업지역 활성화 시범사업 현장, 금정역 환승센터 입체화 사업 현장, 산본동 군포 복합문화센터 등 8개 주요 사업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이 시장은 이 자리에서 철저한 관리감독 및 안전관리를 비롯해 폭염, 폭우 등 여름철 자연재해 대비를 당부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신임 부시장이 시에서 추진하는 주요 사업의 현장을 방문하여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시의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데 목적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김현주입니다.